와, 오늘 차박지 환상적입니다. 기봉씨 프랑스 들판을 보면서 점심을 먹네요.
그래.
아, 러시아 들판에서 점심 먹고 오늘은 남프랑스 들판을 지나가면서 휴게소에 쉽니다. 아비뇽으로 가는 길이에요. 휴게소 쉬었어요. 이렇게 국도변에는 소박한 모습입니다. 에이 칠십오 도로에 봉주르 대형 휴게소 왔습니다. 토탈 에너지 적혀있고 봉주르 이 휴게소는 샤워할 수 있네요. 주로 마트 직원한테 물어보면은 키를 줍니다. 블루 요소수 용해제 농축액 샀고 또 당신이 샀는 인젝터 클리너 여기 찾았습니다.
용해제. 요거. 어, 디젤.
디젤. 와, 귀한 거 발견.
요거 사고. 기름 넣을 때도 이거 한 번.
어어어. 봉주르 휴게소 진짜 좋아요. 샤워실 키 받았습니다. 신분증, 우리 국제 면허증을 주니까 줍니다. 보증을 한, 하느라고. 어떤 데는 차 키를 달라고 하던데 여기는 신분증이네요. 아, it was great help. 감사합니다. Merci beaucoup. 받았습니다. 아, 상쾌해요. 이게 프랑스 맞아요.
맞다니까.
협곡지대를 지나가네.
게이랑에로처럼 그렇구나.
게이랑에러처럼 노르웨이에.
완전 에스에스.
아, 극 S입니다. 적어보세요. U입니다. U자. 아비뇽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비뇽 많이 들어봤죠? 듣기는 많이 들어봤죠?
아,
아비뇽 유수. 외우기. 학창시절에 무조건 외우기 공부. 아비뇽 유수. 어, 급 커브를 꺾었습니다. 음, 이 정도면 깨끗해요. 유리창이. 이야, 와, 바위로 암반으로 된 산이네요.
음.
와, 프랑스에도 이런 경치가 있을 수 있다니.
빨라.
프랑스 남부라서 완만할 줄 알았는데, 야, 의외의 경치네요. 와, 아찔해요. 오.
우리 유리 금강거는 여기는 보이진 않아요.
밑에 쪽에는 그렇지.
어, 저기 금이 갔네. 어. 자, 금이 갔지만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와장창 내려앉지는 않는다네요. 아, 우리 기사님, 유기사님. 아이고, 유기사님, 고생 많으세요. 아비뇽으로 가는 디 이십오 협곡 장난 아닙니다. 우와. 오. 갑시다.
오,
오, 오.
내려가면 절벽이 멋지겠네.
야. 예.
내려와서 보면.
음. 오. 어, 저기 여보, viewpoint다. 그죠? 주차할 수 있는 곳. 아, 무슨 금강산 인왕제색도 보는 것 같다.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기 보면 프랑스의 금강산이네.
그렇습니다.
와.
아, 그래. 사정이 없구나.
아, 프랑스 사람은 유럽 사람 중에서도 좀 거칠다, 그죠? 좀 자기 마음으로 운전한다.
조심하고 이런 게 없네.
어,
내가 브레이크 잡으면 같이 브레이크를 잡고
그렇지요. 프랑스 사람이 유럽 사람 중에 제일 좀 운전에 있어서는 음, 자기 마음대로 한다.
횡하네.
자기의 그 즐거움을 추구한다고 들었긴 한데.
와, 마을이 없나?
우와, 저기 좀 봐. 우와, 대박이다. 아, 야, 성이 있더라고요. 지도상에.
오, 마을이다.
오, 마을이 나타났습니다. 협곡을 지나서.
와, 이거다, 마을이.
석조 건물인 걸로 보아서, 이야, 오래된 건물이다. 우와, 참 신기하네.
이야, 이야.
이렇게 깨끗하네. 이리 가란 말이지.
이쪽 마을마다 있는 나무
피나무, 플라타나스.
플라타나스. 음.
가로수가 플라타나스 엄청 많네.
저거 좀 보세요. 와, 가을의 절정. 어, 아, 정말 남부지방이 예쁘다.
산에 분위기다. 야, 이거 신도.
음, 아, 저 바다를 바라보며. 아, 어, 대체가 자연공원 아닐까요? 국립.
수도 있지.
음, 엄청 산세가 깊어.
생로랑,
아, 음, 나탈리가 좋아했겠어. 아비뇽 가는 길을. 그죠? 어?
음, 그냥 그래.
어,
집가. 야, 이건 뭐,
어머나, 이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아.
살아.
살아.
차가 있는데.
차가 있어? 와, 으시시하면서 엄청 산. 어, 나무 키가, 나무 키가 장난 아니에요.
음, 차, 차 많으시고.
예.
밑에 이렇게 오고. 아, 얘는 진짜 많이 좋네.
진짜 심산유곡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런 데 써야 되나. 아, 그동안 활엽수를 봤는데 여기는 푸른 침엽수가 많네요.
침대 좋네.
아, 구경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야, 얘 또 다른 풍경이네.
뭐 전봇대인가요? 오른쪽에는?
음, 아무튼 못 된대.
예, 나무 전봇대다.
옛날에 세워놓은.
어, 맞아요.
썩지 않고 잘 서 있나?
저 기름칠을 하잖아.
어, 아, 저기 안반으로 된 산 보세요.
야, 얘 송어 낚시하는 것 같네.
어, 물고기 표시 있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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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곡물 가다가 유로 낚시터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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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계곡에 차들이 많다. 아, 야, 가을을 만끽하고 있어요. 프랑스 남부 드라이브를 하면서, 어?
야, 어? 플라타나스가 키가 엄청 크네.
아, 이 플라타나스가 키가 커서 하늘에 닿을 듯 합니다. 우와, oh my. 끝이 안 보인다. 예? 플라타나스 끝이 안 보여요. 하늘 끝 올라가는 곳에. 엄청 오래됐나 봅니다. 아, 기봉 씨는 운전하고 나는, 나는 감탄을 하고 있고, 아, 기사는 뭐 어떻든 운전을 해야죠.
저기, <laughs> 구경.
<laughs> 와, 내가 대신 다 봐줄게. 아, 이야, 이 플라타나스가 우리나라에서 요즘 잘 볼 수가 없는데.
특히 저리 굵고 키 큰, 그죠?
예, 예, 우리 어릴 적에는 많이 봤는데 무슨 이유인지 잘 안 보이더라고요.
플라타나스는.
아, 좀, 좀 쉽시다. 미국 요세미티 국립공원 이런 모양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뭐예요 도대체. 와, 우리 모르고 왔는데 그죠?
그렇지, 뭐, 그야 뭐,
어, 상상 밖이다.
가르쳐 주는 대로 그냥 따라왔지.
허허허. 와,
구글 맵에서 뭐 안내해 주는 대로 그냥 갔지.
야, 이거, 이거 엄청 유명한 명소인 것 같아. 드라이브 코스로. 그죠? 프랑스에 이런 게 경치가 있다니.
그렇지.
아, 또 심심할 만하면 또 다 이렇게 석조 건물이 딱 나타나고. 비가 오면은 경치가 안 보일 텐데 오늘, 어, 오늘 복을 받았네.
그래, 저 그쳤어, 지금. 아침부터 막 안개가 비오고 안개가 끼고 그러는데.
음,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졌네.
샤워를 하고 상쾌한 기분에 경치를 보니, 아, 야, 여기 또 가을의 절정이다.
아, 멋지네.
아, 아,
그자.
아, 가을로 도배를 했네요.
단풍. 근데 이 빨간 것보다는 노란색 계열이 많아.
어, 노란색 단풍이 많네요.
어. 우리나라는 단풍과 붉은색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는,
아, 황금색으로 보인다. 아, 빛을 받으면 더 화사하겠다. Just a flat place.
Like
Many flat, flat. Not
flat? Oh, not at all.
just plain, just plain.
Here, here, it, it, it's uh,
Oh, here. Yeah, mountain, very mountain.
yeah,
Yeah, but there is um if you go more on on the Alps, you have a lot of mountains and and heights.
어, 어, 아, 아, everywhere is beautiful for us.
Thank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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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very bad in English.
<gasps> 와.
I think if we travel to Korea, everything will look like will be so beautiful for us.
Yes,
음, okay.
it's the point.
Um, we are, is it?
Oh no,
Oh, so beautiful.
oh no.
Mm. The difference, differences of uh, nature, uh, house, on people, uh, that part of that part make us so interesting.
Think so?
Um, mm, we are traveling because of uh, differences.
Oh,
You know, uh, Korea is different for you.
it's wise.
France is different for us. That's why.
See, see differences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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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countries. Bye bye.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Yeah, nice talking to you.
Yes.
Au revoir.
<laughs> Good travel.
<laughs> Yeah.
야,
Gongsh, I remember Gongsh. <laughs> Yeah, bye bye.
Perfect. Au revoir.
또 다르다, 그치?
네. 협곡을 벗어났어요. 협곡을 벗어났는데
여는 또, 그래, 또, 푸른, 그죠?
조금 평원이 있으면서 저 먼 발치에 산이 보이네. 여보, 뭐 시시해.
응?
여기는 가로등이 없어요. 와, 오늘 차박지 환상적입니다. 아비뇽을 바라보면서 강변 무료 주차장에 도착하였어요. 와, 이럴 수가. 저기 보면은 교황청인 것 같은데
응.
저기가 교황청이 맞아요.
저기 맞 그런 것 같아.
와, 이런 좋은 곳에 우리가 오다니. 야, 여기 밤 산책을 해야 되겠어요. 유기사님, 밤에 운전해온 보람이 있어요. 이렇게 예쁜 곳에 오다니. 야, 어제도 야경을 보고 오늘도 도시의 야경을 보네요. 와, 터졌어요. 아, 바로 야경을 볼 수 있는 이 주차장입니다. 교황청 앞으로 있는 저 예쁜 다리는 십사 세기에 지어진 생 베네제 교랍니다. 역시 세계 문화유산이랍니다. 아, 오늘 정말 복이 넝쿨째 굴러 들어왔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문화유산을 밤경치로 감상하다니. 아비뇽 시내로 향하고 있어요. 다리를 건너서. 페스티벌에 대한 안내문이네요. 이 아비뇽 도시는 매년 칠월이 되면은 연극 도시로 변한답니다. 도시 전체가 하나의 큰 무대 역할을 한답니다. 아비뇽의 시청입니다. 꼭대기에 시계 때문에 여기를 시계 광장이라고 부르는데 아비뇽 축제 기간에는 여기가 활발한 공연의 중심지가 된다고 하네요.
회전 목마가 보이고 단체 관광객이 투어하고 있어요. 고맙게도 프랑스에도 공중 화장실이 종종 보이네요. 극장입니다. 시청 건물 옆에
삼십오 유로 얼마?
광장에서 이렇게 자기가 그린 그림을 전시하고 판매하고 있네요. 삼십오 유로예요?
음, 작은 건 삼십오 유로.
오, 그러면 육만 원가량이네. 야, 해바라기다.
아, 이것도 비슷한 풍이네. 이거는 그거다. 약, 저거는 유화고, 이거는 그냥 그거네.
유화 아니고 채색화인데 수채화인가?
어, 이게 원래 더 힘든 거야. 십일 미터.
우리는 아비뇽 교황청에 왔습니다. 어, 우리 학교 다닐 때 아비뇽 유수라고 있었잖아요. 아비뇽 유수 뜻도 모르고 막 외웠는데 여기 와 보니 어, 그 이유를 알겠네요. 유수라는 말은 어, 잡혀있다, 억류되어 있다 이런 뜻인데 교황이 로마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로마 교황청에 있었지.
그렇죠. 근데 왜 프랑스에 교황청이 있을까에 대한 이유가 어, 오늘 공부해야 될 내용입니다.
예.
그 당시에 십사 세기 초에는 어, 교황이 왕 위의 왕이었답니다. 교황이 어, 왕 위에 군림을 하고 왕도 교황에게 복종을 해야 되는 시기였어요. 그런데 어, 필리페 사 세라고 왕이 있는데 그 왕이 프랑스 아주 미남 왕으로 유명했답니다. 자, 그 필리페 사 세가 어, 교황을 파문하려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시에 어, 왕이 전쟁 자금이 부족해서 성직자에게 세금을 부과하려 했는데 교황이 반대했어요. 네, 성직자는 신에 속한 존재이므로 세금을 낼 수 없다.
음.
그래서 왕과 교황이 권력 충돌이 일어났어요.
대립을 했구만.
네, 그래서 왕은 교황을 체포하라고 했고, 어, 교황이 얼마 뒤에 충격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그 교황도 필리프 사 세를 파문하려 했으나 제대로 되지가 않았죠. 그 다음 선출된 클레멘스 오 세 프랑스 교황이 로마로 가지를 않고 어, 프랑스 왕의 보호를 받는 길을 택해서 여기에 머무른 거죠.
음, 음,
어, 프랑스의 교황청을 짓고 여기에 교황이 한 일곱 명 정도 이렇게 대를 이어서 어, 생활을 했나 봅니다. 여기 음, 프랑스 남부에 있는 아비뇽 교황청은 건물 보고 있죠.
예.
세계 최대의 고딕 양식 교황 궁전이랍니다. 중세 때는 교황청이 정치 종교의 중심이었죠. 어, 로마 내전 폭동으로 혼란기에 있을 때 이제 이 교황이 여기로 어, 교황청을 프랑스로 옮겨서 생활을 한 거죠.
<clears throat> 여기
그러니까 유수라는 말이 잡혀 있음 이런 뜻이랍니다.
음,
마치 지금 요새처럼 보이죠. 근데 안에 들어가면 프레스코화 채색 천장으로 엄청 화려하답니다.
음.
기봉씨 안에 들어가 입장료를 내고 들어갈까요? 말아요?
아이고, 뭐, 교회는 엄청 많이 봤는데.
어, 나는 어제 그 알비 성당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음, 음,
너무 화려한 성당을 봤어. 그래서 여기도 들어가면 좋겠지만, 네, 패스합시다. 자, 오늘은 지금 아비뇽 유수, 아비뇽 교황청에 대해서 저 건물만 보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음.
그죠?
그렇지.
공부를 약간 하니까 조금 재밌죠?
예.
네.
<clears throat> 기념품이나.
어, 골목에도 상점들이 즐비하네요. 아직 아침 일찍 와서 문을 안 열었어요. 기봉씨, 나 저 발코니 철제 난간이라고 해야 되나? 저런 문양이 참 예쁘죠? 엄청 튼튼한 성벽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 교황청에 왜 성벽이 필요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그 당시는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한 시기여서 교황도 자신의 안전을 지키고 또 교황이 단지, 어, 종교 지도자뿐만이 아니고 정치적 지도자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런 혼란기에 안전하게 지키려고 성벽을 튼튼하게 쌓았답니다. 두껍죠? 와, 벽이 엄청 두껍습니다. 외부 성벽 모습입니다.
바로 앞에 차들이 다니고 저 강변 너머에 저희 차가 주차되어 있어요. 햇빛에 반사되는 강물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보이는 강은 론강이라고 합니다. 론강 저 건너편에 교황청이 보입니다.
짠!
짠! 커피를 마셔요.
아, 탈린상 에스토니아.
아, 커피 내렸어요. 우리는 지금 여보 말씀해 보세요.
아, 여기 아비뇽 음, 대성당이 보이는 강가에서 지금 커피 한잔 마시면서 정말 초콜릿하고 사과하고 먹고 있어요.
오랜만에 여유를 부려봅니다. 이렇게 프랑스에서 산 초콜릿 커피랑 먹어보면서 햇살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교황청이 보여요. 이렇게 좋은 장소에 차박을 하다니. 기봉씨 배경 뒤에
아, 음,
플라타너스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아, 커피랑 초콜릿이랑 먹어보자. 음, 어울린다. 봉씨, 저기 다리 있잖아요.
음, 음,
성 베네제 다리.
음,
다리가 중간에 멈췄잖아요.
음.
왜 저럴까?
뭐 전쟁에 부사졌거나 홍수에 날아갔거나,
음, 맞아, 맞아. <laughs> 미리 좀 알아놨네.
아니 다리가 무너지면 뭐 전쟁 때 폭파됐거나
음. 원래는 저 다리가 아치가 스물네 개가 있었는데 홍수와 전쟁으로
네개 뺏기나.
음, 파괴가 되어서 네 개만 있고, 저 중간에
음.
성 니콜라스 예배당이 있대요. 저기 보이죠?
아, 그거 예배하는 거냐?
잠깐만요. 음. 자, 보이는 성 베네제 다리는 지금 아치가 네 개만 남아 있어요. 강과 다리를 배경으로 후기 인상주의의 화가들의 아주 많은 소재가 되었대요.
음.
노래와 시와. 그럴만해요. 음, 세계문화유산이랍니다.
음. 음.
저기 교황청도 세계문화유산이고. 아, 문화유산을 너무 많이 봐서 참.
<laughs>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 유기사님이 진땀납니다. 오랜만에. 오, 천천히 갑시다. 골목이 어찌나 좁은지 이쪽으로 안내를 해주니, 와, 좁은 골목을 큰 차들은 참 아찔하겠어요. 들어올 수가 없지, 큰 차들은 아예.
좌회전입니다.
성 안이라서 일방 통행도 많고 골목이 다 좁아요.
아비뇽 시 성 안에는 다 그죠.
성 안에 지금 뱅뱅 돌고 있습니다.
류씨부부 내 차 타고 떠나요. 햇살 아래 길 위로 자유가 보여요. 모험이 부르는 소리 들리나요? 작은 바람에도 꿈이 날아요. 희망 가득 내 차 타고 세계여행, 웃음꽃 피고 행복이 춤춰요. 류씨부부 내 차 타고 세계여행, 끝없는 하늘 아래 우린 하나 돼요.